여기는 리 화보 촬영 현장입니다. 촬영은 제가 이제 거의 모델 일을 10년 이상 해왔으니까 촬영은 사람들이 항상 물어보거든요. 아, 촬영 너무 힘드시죠? 이러는데 솔직히 촬영은 하나도 안 힘들어요. 오늘 컨셉은 액세서리나 뭐 스타일링도 그렇고 다 좀 더 현대적으로 해석해서 촬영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요.
성진님이 평상시에 생각하시는 리는 약간 어떤 브랜드일까요?
저한테 리는 든든하죠. 입었을 때 이제 리벳이 들어가는데 차 시트를 이제 긁는다거나 리 101 같은 거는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서 편하고, 그리고 이제 그런 X 그 바텍이 생각보다 엄청 강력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101 바지 보면 백 포켓이 원래 이렇게 정면에 있잖아요. 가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런 디테일이나 이런 거 보면 이제 좀 약간 테크놀로지가 있지 않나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리를 입을 때 제일 멋있는 건 101 그냥 세트로 입어버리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말론 브란도가 옛날에 101 세트로 TV에 입고 나간 적이 있어요. 로우 데님 상태로. 진짜 멋있더라고요. 제가 본 리 스타일링 중에는 그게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70년대 스톰라이더 자켓인데 그게 원래 다 이제 인디고로 나오잖아요. 그건 fading이 진행이 돼서 제 눈에 멋있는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겨울 같을 때 이너 입고 뭐 스웨트셔츠 입고 그 다음에 레더 자켓 입고 그 위에 입거든요. 그러니까 오버 자켓 느낌으로 입기 때문에 제 첫 번째는 그 70년대 fading 엄청 많이 된 스톰라이더였어요. 지금 착장이요? 데님 카페레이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카페레이서가 디테일이 섞여 있는 후가공을 거친 바이커들의 자켓이거든요. 제가 오늘 촬영 자켓 중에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건 일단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의 디테일을 갖고 있고, 뭐 덩가리, 페인터 팬츠, 워낙 뭐 유명한 거라서.
어떨 때 입으면 또 더 멋있어요?
이런 바지 같은 경우는 저는 구두 닦는 솔 있잖아요. 그거에 항상 그 구두약이 묻어 있잖아요. 그걸로 그냥 이렇게 입은 채로 그냥 이렇게 한번 하면 광산에 잠깐 있다가 나온 느낌이 나요. 저는 오히려 좀 열악한 환경이나 더러운 거 많이 튀길 수 있는 찬스가 있는 날이 돼 이런 걸 많이 입어요.
셋업 같은 경우는 정운스의 데님이거든요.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했고 101 자켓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가 없을 거예요, 아마. 주머니도 있기 때문에 더 실용성도 있고 데님 초심자들한테 적합하지 않을까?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옷들은 사고 나서 그 후가 더 중요하거든요. 뒤에 가면 더 멋있겠다. 왜냐면 물이 빠져야, 저는 그거에 미쳐있는 사람이니까. 새 걸 보면 미래가 보여요. 점쟁이처럼. 어떻게 빠질 건지 이런 게 보이거든요. 물이 다 빠진 그 한 벌을 상상을 했을 때 너무 멋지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한국 패션 시장에서 리요? 저는 한국이 패션 강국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. 유행이 너무 빠르고 사람들이 공부를 하지 않고 그 다음 이용만 한 다음에 갖다 버리기 때문에 시간이 되게 짧잖아요. 리는 아예 정반대의 성격의 브랜드라서 100년 이상 역사를 자랑하는 글로벌 브랜드이기 때문에 전혀 한국 시장이랑 전혀 관계없는 것 같아요. 구매자나 소비자 입장에서 리는 유행이나 전혀 구애받지 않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. 101G 그 팬츠 봐도 지지층이 확실히 있고 물건을 잘 튼튼하게 만들어 왔기 때문에, 그렇다고 또 리가 옛날 브랜드라고 옛날 거 계속 만든다고 지금 사람들이 아, 리 촌스럽잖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한 명도 없어요. 그게 너무 좋은 거죠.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뭐 그런 거 아닐까요?